오줌 아줌마가 관심이 더 많어.
맛집이네. 맛있네.
삼입니다, 저는. 육십삼이라고?
네, 육십삼이요.
야, 씨, 다 못 갈 것 같다, 집까지.
한번 충전 더 해야지.
난 육십오 점 삼이야.
어, 진짜요?
어.
조회수 촬영하고 있어볼까? 잠깐만 비켜봐봐.
오, 오, 왜 그러세요?
까불지 마라.
일로 오기 잘했죠? 아까 우리 계속 저로 나왔어야 돼.
아, 햇살이 따가워요. 눈부시네. 제가 쉴드를, 투명 쉴드를 해서, 어, 햇살이 눈을 부십니다. 음, 강물이 햇빛에 비치는데, 아, 눈부셔요. 미치게 이쁘네. 돌아버리겠어요. 이뻐요. 같은 북한강인데 아까 청평 쪽에 빠지들이 있는 그 북한강하고 양평의 이 서정면 쪽으로 내려와서 이쪽에 그 북한강 모습이 좀 틀려요. 여기는 고요하게 보이죠? 어, 잔잔하고 고요하게 보이는데 아까 청평 쪽 그 북한강 빠지는 뭔가 활기차고 그냥 살아있는 듯한, 여기는 강폭이 넓어서 그러나? 내가 뭘 알겠노? 하여튼 그렇습니다. 아님 말고 맞으면 좋고. 웃어보죠. 갑시다. 지금 제 귀때기에는 어, 비모토 팔에 브이 팔에서 오픈라이더 속도하고 거리하고 그거 안내해준다고 계속 뭐라고 까시나가 꽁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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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립니다. 아니, 또 까시나 그랬다고 우리 여성분들 화내실라. 경상도 말로 그냥 기집애라고 합시다. 어, 꽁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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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립니다. 됐다, 그만해라. 아따, 되게 떠들어 쌌네. 그렇지, 조용해라 이제. 바이크도 있고. 아, 편해요. 이렇게 하루 나와서 라이딩하고 들어가면 밤에 잠자리도 편히 자요. 어, 나름 좀 신경을 쓰고 라이딩을 하다 보니까 편안합니다. 바이크하고 손도 흔들어주고 수인사를 했죠. 어떤 분들은 전동킥보드를 타면 뭐 운동이나 되나? 뭐 그거 뭐 힘들다고 그냥 땡기면 되는 걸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온몸에 신경을 쓰고 타야 됩니다. 어, 일단 차량보다도 어, 약자의 기체고, 어, 그리고 내 스스로가 방어운전을 안 하면 절대 안전에 책임을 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모든 신경을 전동킥보드 핸들과 이쪽에 신경을 써야 되죠. 그러다 보니까 팔의 힘부터 해서 허리 힘, 어, 많이 들어가요. 그리고 지금 자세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앞에 지금 오른쪽의 기체가 위패드 알알, 그리고 두 번째 가는 기체가 위패드 폴드 에프에프입니다. 지금 자세를 보시면 알겠지만 어, 왼쪽 발이 뒤에 지금 mudguard 선반 위에 지금 다리가 올려져 있어요. 저렇게 되면 장단지 쪽에 힘이 무지장 들어갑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뭐 킥보드 타면 뭐 힘든 거 없잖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오산입니다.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입니다. 허벌나게 힘들어. 그러면 앉아 타는 저는 안 힘들지 않나? 무진장 힘듭니다. 어디가? 엉덩이가. 방댕이 아파 뒤지겠어요 지금. 그래도 장거리는 안전뱅이다. 서서 타는 것보다 안전뱅이가 편해요. 킥보드는 한번 앉으면 못 일어납니다. 왜? 그만큼 편하기 때문에요. 자, 킥보드 칼치기 한번 들어갑니다. 어쩔 수 없이 칼치기 한번 들어갑니다. 저희는 이제 출발하려고 합니다. 어, 지금부터는 어, 충전을 할 필요 없이 마지막 아지트까지 갈 생각입니다. 물론 중간에 휴식도 하겠죠. 아, 차 장난 아니에요. 한번 보실래요? 두물머리 들어가는 쪽인데 차량이 어 깍서 있어요. 어, 최대한 안전하게 복귀하겠습니다. 중간에 어, 앱캠을 또 교체를 해서 서로 할지 모르겠지만 일단 목소리 촬영은 현재까지는 여기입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좀 이따 뵐게요. 아, 지금 다섯 시 좀 넘었죠? 다섯 시 육 분인데, 아, 이제 해가 지는가 봐요. 아, 햇살. 아, 항상 라이딩하고 또 돌아오는 복귀길은 좀 조금 아쉽기도 하고 후련하기도 하고 뭐 반반인 것 같아요. 그렇지만 즐겼으니까 만족합니다. 아, 경치 너무 좋고 강바람 너무 좋고 다 좋아요. 지금 앞에 보이겠지만 인스타 삼백육십 X 카메라도 켜져 있어요. 그리고 어, 지금 제 헬멧 앞에 소니 액션캠도 지금 같이 켜서 진행하고 있고요. 어느 걸 영상 편집했을지 모르겠지만 아, 답답하네요. 편집 실력이 왜 이렇게 안 느는지. 나이가 먹어서 그러나? 핑계겠죠. 자꾸 하다 보면 늘 거라. 어, 뒤에 한 명 쳐져서 어, 동생 한 명 기다리고 같이 출발하려고 잠시 멈췄습니다. 고고! 바로 왔네요. 이 고개를 넘으면 서울입니다. 보이시나요? 서울특별시 중랑구 망우동. 저희는 중화동까지 가야 됩니다.